안녕하세요, 송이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감기가 걸려가지고 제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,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액괴들을 소개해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그렇게 많이 만들지 않았어요. 네, 처음에는 이건데요. 어저께 만들었던 거예요. 그냥 심심해서 이걸 영상을 이건 안 올렸을 거예요. 네, 여기 밑에는 거품이 생기지 않은 투명이에요. 여기 거품이 안 생겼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점점 거품이 사라지고 있어요. 되게 탱탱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확대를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이상해요. 액괴가 말랐어요, 거의. 조금. 근데 이거를 다시 녹이고 다시 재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. 통을 이상한 좀 바람이 새는 통에다 담아가지고 됐고요. 요거 2층 점토인데요. 여기 되게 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버리려고 하는데 소개 그냥 해드리려고요. 여기 안에 물이 있거든요. 이렇게 2층 점토를 이걸 빼고 이거를 이게 이렇게 이 물풀만 섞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건 다시 여기로 담아주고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엔 투명 물액괴. 제가 투명을 많이 만들었어요. 요번에 이렇게 물처럼 흘러요. 아이고, 손에도 묻지도 않아요. 안 보이시죠? 묻지도 않아요. 이렇게 이거 나중에 액괴를 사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제가 올렸는데 그거 너무 하얀색으로 돼서 이거는 제가 만들어놨던 액괴인데요. 이것도 되게 반짝반짝 펄액괴 같은 이거는 아이폰 물에 우려서 만들었던 거예요. 이거를 넣고 이 액괴를 넣고 이거 되게 좋아요. 좀 묻긴 하는데 괜찮아요.
이거를 이렇게 올릴까 생각 중인데 제가 올려가지고 <clears throat> 네. 그 다음에 이 두 액괴, 여기 위에는 거품이 생겼는데 밑에는 안 생겼어요. 이거 두 개. 이거는 있던 거. 으아. 떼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것도 이렇게 푸딩. 이렇게 이게 위에 거품만 안 생겼으면 좋을 텐데. 그죠? 다시. 제가 어저께 말을 못하고 올렸어요. 감기가 진짜 제가 목이 잘 아파가지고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하자면 여러분들도 감기 되게 조심하세요. <coughs> 네, 지금까지 송이였습니다. 안녕.